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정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맨유나 바르셀로나 같은 세계적인 축구 구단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해요. 여기까지만 들으시고 어떤 분들은 왜 주식 채널에서 축구에 대한 얘기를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그런 축구 구단들도 수익을 창출하는 하나의 기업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팬이나 축구 전문가가 아닌 투자자 관점에서 이 기업들을 바라보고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맨유 같은 세계적인 축구 구단들은 과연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맨유를 포함한 몇 개의 구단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상장된 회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관점에서 과연 축구 산업은 좋은 비즈니스일까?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맨유 같은 세계적인 축구 구단들은 과연 어떻게 수익을 창출할까 인데요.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매출과 지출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2018년도 19년도의 시즌을 보면은 매출이 가장 높았던 상위 20개의 구단들은 총 13조 원의 매출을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이 20개의 구단들은 지난 5년 동안 8조 원에서 13조 원으로 연평균 9%씩 매출을 성장을 했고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셔야 되는 건 그 9%의 성장률이 과연 높은 건가? 그것인데, 미국과 유럽의 연평균 GDP 성장률이 2에서 3% 정도인 걸 감안을 하면 9%는 굉장히 높은 성장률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축구 팬분들을 위해서 지난 시즌 매출 랭킹 top 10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우선 1.1조 원의 매출을 올렸던 바르셀로나가 처음으로 레알 마드리드를 제치고 1위로 올라섰고요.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에 성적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챔피언스 리그 파이널도 갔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으로 랭킹 8위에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스널 같은 경우에는 18년 만에 처음으로 10위권 밖으로 밀려났고요. 그럼 이런 축구 구단들은 과연 어떤 식으로 매출을 창출할까요? 크게 세 가지 종류의 매출이 있는데, 첫 번째는 광고, 두 번째는 중계권료, 그리고 세 번째는 티켓 세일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맨유가 미국 주식시장에서 상장된 유일한 축구 구단이기 때문에 맨유의 작년 자료를 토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광고를 통한 매출인데, 맨유 같은 경우에는 전체 매출의 44%를 차지하는 가장 큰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맨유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축구 구단들의 가장 중요한 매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광고 매출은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스폰서십을 통해서 받은 매출, 두 번째는 옷이나 커피컵 같은 굿즈 판매를 통해서 얻은 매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맨유 같은 경우에는 2015년부터 2021년까지 7년짜리의 유니폼 스폰서십 계약을 미국 자동차 브랜드 중 하나인 쉐비와 맺었었는데요. 이를 통해서 7년 동안 맨유가 이 회사를 통해서 받은 금액이 무려 6,800억이나 된다고 합니다.
쉐비가 이번 시즌 이후로 그 계약을 연장하지 않기로 해서 맨유는 지금 그 다음 스폰서를 찾는 중이고요. 스폰서십 매출 같은 경우에는 따로 드는 비용이 없기 때문에 마진이 굉장히 높은 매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중계권료를 통한 매출인데요. 맨유 같은 경우에는 전체 매출의 38%가 되는 두 번째로 큰 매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특히나 아시아에서 축구 팬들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면서 중계권료 매출도 지난 몇 년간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했습니다. 2018년도에는 아마존 프리미엄 비디오에도 프리미어리그의 중계권이 판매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매치 데이라고 티켓 세일과 경기를 보러 오는 관객들로부터 얻는 매출인데요. 맨유 같은 경우에는 전체 매출의 18%로 어떻게 보면 가장 작은 부분의 매출이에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맨유의 올드 트래포드는 굉장히 큰 경기장이거든요. 74,140명의 관객들을 수용할 수 있는데 지난 21년 동안 매년 좌석 점유율이 99%가 넘었다고 해요. 그 말은 즉슨 매년 만석이었기 때문에 이 매출의 성장면을 봤을 때는 굉장히 제한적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축구 구단들의 지출과 마진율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축구 선수들의 몸값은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현재 세계에서 가장 몸값이 높은 선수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고 있는 음바페 선수인데 몸값이 무려 2,428억이라고 합니다. 메시나 호날두 같은 경우에는 물론 실력이 굉장히 뛰어나지만 나이가 있기 때문에 미래의 가치를 반영하는 몸값은 상대적으로 낮을 수밖에 없고요. 번외로 한국 선수들 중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몸값 랭킹 46위로 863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2위는 황희찬 선수, 상위는 발렌시아에 뛰고 있는 이강인 선수이고요. 그래서 이와 같은 선수들의 어마어마한 몸값 때문에 맨유 같은 경우에는 매년 전체 매출의 50%가 넘는 금액을 선수들을 포함한 다양한 직원들의 급여 관련 비용으로 쓰고 있다고 하고요. 그 외에 다른 운영 비용 그리고 감가상각을 제외를 하면 맨유 같은 경우에는 2019년도 영업이익률이 7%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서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 과연 축구 산업은 좋은 비즈니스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여기서도 맨유의 자료를 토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축구 산업은 굉장히 꾸준하게 성장하는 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기술이 매년 발달한다고 하더라도 축구의 인기는 지난 몇백 년 동안 계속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축구 산업은 대체 불가능한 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아시아 시장은 아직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큰 마켓이기 때문에 축구 산업은 길게 봤을 때는 GDP 성장률보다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축구 산업은 고정 비용이 상당히 큰 비즈니스입니다. 고정 비용은 매출이 오르고 내리고에 상관없이 매년 일정하게 나가는 비용을 말하는데요. 축구 산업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선수에게 나가는 돈이 고정 비용이라고 볼 수 있죠. 고정 비용이 높은 비즈니스의 문제는 매출이 올라갈 때는 마진율이 크게 늘지만 또 매출이 떨어질 때는 또 마진율도 굉장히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마진율의 변동성이 큰 비즈니스라고 보실 수 있어요. 마진율의 변동성이 크다는 의미에서 꼭 좋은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유 같은 경우에도 지난 5년 동안 마진율의 레인지가 2%에서 한 18%로 그 범위가 상당히 컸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다른 산업들이랑 비교해 봤을 때 축구 산업은 상대적으로 매출의 미래 예측 가능성이 낮은 비즈니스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결국 모든 팀의 매출은 그 팀의 성적과 직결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 매년 팀의 성적을 정확히 맞추는 건 어려워요. 그런 의미에서 투자자 관점에서 어떻게 보면 risky한 비즈니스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축구 산업은 마진율과 ROIC가 낮은 비즈니스예요. ROIC는 비즈니스가 좋고 나쁨을 보여주는 중요한 척도 중에 하나인데 ROIC가 맨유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3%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맨유의 지난 10년의 ROIC를 살펴봐도 5%가 넘었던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축구 산업이 그렇게 좋은 비즈니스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축구 산업은 CAPEX, 다르게 말하면 현금이 굉장히 많이 드는 비즈니스예요. 맨유 같은 경우에는 지난 3년 동안 평균적으로 매출의 무려 30%를 선수 영입하는 데 썼다고 합니다. 팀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선수 영입은 정말 필수이기 때문에 CAPEX가 높은 비즈니스는 좋은 비즈니스라고 볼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요약을 해드리자면 축구 산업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그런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꼭 좋다 나쁘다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유를 포함한 상장된 축구 구단들의 지난 5년간의 주식 차트를 보여드리면 성적이 좋지 않았던 맨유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 지난 5년 동안 10% 넘게 떨어졌고요. 반면에 성적이 좋았던 유벤투스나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 많이 오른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는 특히나 축구 팬분들이 많아서 EPL을 포함한 다양한 유럽의 명문 축구 구단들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이러한 축구 구단들은 광고, 중계권료, 그리고 티켓 세일을 통해서 매출을 창출을 하고요. 비용 면에 있어서는 선수 관련된 비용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마진이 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일단은 산업의 성장률은 길게 봤을 때 굉장히 좋은 편이지만 고정 비용이 높고 매출의 미래 예측 가능성이 낮고 마진율이 낮은 현금이 많이 드는 비즈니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결국에 축구 산업이 좋은 비즈니스다 아니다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을 만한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알림 설정 안 해놓으신 분들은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